추천 영상에 어느 그 밭농사를 하시는 그 농부분이 쪽파밭에서 그 올린 영상이 올라와 있더라고요. 힘들게 그 쪽파를 심어서 막 그 자란 그 쪽파를 몰상식한 사람이 그 도둑질을 해간 그 장면을 올렸습니다. 어떻게 그 요즘 같은 세상에 또 저런 생각을 할 수 있었을까요? 그래서 그 농부분이 그 경고문을 써서 그 걸어놓은 겁니다. 그 밭에다가요. 사람이 그 많이 사는 세상이다 보니 그 별별 사람들이 다 섞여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보통 상식으로는 그 납득이 안 가는 그런 일이 은근히 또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또 벌어지는 거죠. 얼마 전에 저는 그 어떤 집을 방문할 일이 있었는데요. 돈복 터지라고 그 집은 그 거실에 아주 그 비싼 돈을 들여서 그 만개한 그 꽃그림 그 명화를 걸어 놓았더라고요. 그런데 앞볼 사이 주방 식탁에 가보니 돈복 유입과는 그 상극인 그 가위가 보란듯이 그 수저통에 그 꽂아진 채 그 보관 중인 겁니다. 아주 그 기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그런 집은 그 사소한 것에서 이미 그 돈복의 그 제방 뚝이 터져 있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. 어떻게 그 가위 같은 그런 예리하고 뾰족한 그런 금속성 물건을 그 꽂아서 그 날카로움이 그 하늘로 향하게 해서 보관할 생각을 했던 것일까요? 꼭 그 가위뿐만 아니라 그 포크라든지 또 젓가락도 그 될 수 있으면 그 눕혀서 그 수납을 해주시는 게 제일 그 좋긴 합니다. 피치 못하게 꼭 그 세워서 보관할 입장이라면 그 수저통이라도 그 직접 보이는 그런 위치보다는 어떤 그 공간에 그 넣어서 보관을 하게 되면 그나마 그 차선은 되는 거죠. 이런 경우 그 수저통이 또 금속 재질의 그 수저통보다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 환경을 위해서는 그 목재라든지 또 플라스틱 재질이 그 훨씬 낫습니다. 금속끼리 그 서로 부딪히는 그런 상극 조합에서는 집안으로 그 신경 쓸 일들, 또 돈이 그 새나갈 일들, 또 우환을 그 불러들이는 그런 그 암시를 계속 그 끌어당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